사계 데이트권. 저기에 나는 솔로를 응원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들어주세요.
과연 몇 명일까요?
어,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삼 대 이분들이 와야 돼.
어, 이분들이 와야 돼, 일단.
이분들이 너무 너무 다 나갔어.
갔어,
우르르 갔어. 다 나갔어.
저게 뭐야?
아니, 쓰레기 버려주려고.
아, 진짜?
어, 저 다 먹은 거예요.
버려준다고.
아, 아 오랜만에 오는 것 같다.
어, 진짜 오래.
여행하고 온 것 같아요, 꼭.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드세요? 뭐 먹을 거 있었어요? 어, 어떻게 생라면 드시고 계셨어?
아니, 밖에 나와 있었어요.
밥, 아, 저 밥 안 드셨죠?
네.
밥 안 드셨대. 밥 안 드셨대. 아, 뭐 먹을 거 사올 걸.
안 드셨다고요?
아, 먹었어요. 라면 먹었어요.
아, 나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이렇게.
아,
바지에 묻어가지고.
어, 봤어. 봤어, 봤어. 어,
급히 도망가는 거 봤어?
급히 빠지는 거 봤어요, 지금?
맞지, 맞지, 맞지.
Hey hey.
바지에 묻어가지고.
Hey hey. Hey hey.
미치겠다.
Hey hey. 즐거운 데이트 하셨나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엄청 기다렸어.
우리 다들 너무 궁금했어.
아니, 너무, 너무 안 와가지고 지금 아홉 시야. 세 시에 나갔어. 아, 근데 일 호님 되게 혈색 좋아 보인다.
아, 그래요?
확실히 막 그 꽃밭, 꽃밭에서 둘러싸여서 막 에너지를 충전한 거야?
아이.
고마워요.
거스름이
아니, 예쁜 여자들과 세 명과 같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혈, 막 혈색이 도는데?
재밌었어요.
어,
민망할 거야.
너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겨울 됐어요?
그러니까 추워졌어요.
진짜 어제 별로 안
여기 왜 이렇게 추워졌어?
옷 입고 나오자.
아니, 갑자기 기온이 확 떨어졌네?
갈 때는 여름이었는데 그치?
오.
겨울이야.
어, 너무 당황스럽게. 나는 자켓만 입긴, 입으면 되긴 하는데.
햇빛이 쨍쨍 비쳐가지고 아이스크림 먹으면 딱 되겠다 이랬잖아요.
나 마음이 너무.
용기가 안 날 거야.
추워 추워.
옥순 어땠어? 데이트 어땠어?
아, 난 재밌어. 나도 술 엄청 많이 마셨어. 그러니까 넌 어땠어? 아니, 나는 너가 너무 안 와가지고 너무 궁금했어.
하긴 그랬겠다. 근데 일 대일이 하긴 하니까 다른 것 같아.
어.
아침에 어, 근데 진짜 너무 달라서.
그치, 일 대일 다르지? 나도 나는 일 대일로 저분 오늘 아침에 얘기하고 나도 되게 다르게 느껴지긴 했거든.
음. 어, 진짜 너무 달랐어.
그래서 너는 어때? 그래서 너는 어때?
나? 나는
약간 호감도 up 아니면 스테이 아니면 down.
Up!
Up!
어, 너무 up.
<gasps> 너무 up?
너무 up.
너 입에서 너무 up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인지 알겠어.
<gasps> 다른 십사랑 칠도 그래?
알겠고. 어, 아마 그럴 거야. 다, 다 반응 좋았어.
아, 진짜?
우리는 거의 공유하는 거니까.
진짜 의장왕 됐네?
응.
야, 이러면 이제 구옥순이 도전의식이 이제 좀 생기죠.
생기죠?
올라오죠.
십사, 그 사호님은 어때?
어, 괜찮아.
음. 난 이게 뭐가 저기냐면 내가 해, 해외여행을 한 번도 안 나갔잖아.
응. 너? 응.
응, 한 번도 안 나갔었거든?
응.
해외여행 한 번도 안 나가신 거야.
해외 엄청 다녔을 것 같은데?
그리고 신용카드 안 쓰고, 나도 신용카드를 아예 안 쓰거든?
나도 체크카드 쓰는데.
어, 그러니까 그런 얘기하고 자기도 시, 이 좋은 쪽으로.
되게 의외의 면이 많구나. 의외의 매력이.
그러니까 어, 왜 좋냐면 나랑 비슷한 쪽이니까.
응.
그런데 공통점이 있으면 좀 친근감이 느껴지니까.
근데 막 그러면 그런 얘기는 안 하든? 막 부모님 모시고 살아야 되고 결혼식을 안 해야 되고.
응, 그런 얘기도 당연히 했어. 어, 당연히 했어. 근데 그게 있잖아.
응. 투명하네.
다 애누리가 있어. 내가 물어보니까. 아니, 근데 만약에 부인이 어, 너무 같은 아파트는 그러니까 오 분 거리는요.
<laughs> 애누리.
그러니까 같은 구까지는 괜찮대.
어, 그래?
응.
키도, 키도 깎아주시고.
응, 백육십사 점 어쩌고도 그것도 괜찮아요 이러고. 약간 그런 것 같아. 처음에 높은 조건을 제시하다가
이거 이제 구옥순한테 정보 다 주네.
이제 점점 깎아, 깎아주는 맛이 있는 것 같아.
그럼 저분은 누구한테 호감을 가지는 것 같아?
십사호님이랑 제 얘기를 잘 하시던데?
아, 그래?
응. 근데 그게 웃겼어. 데이트할 때 옆에서 <laughs> 지켜보고 있었어. 그 근처에 있었거든.
그러니까 뭔가 표정이나 이런 느낌을 볼 수가 있었구나.
근처에서 우리도 아이스크림 먹고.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칠 옥수님이랑 음, 왜 십사 옥수님 얘기할 때 어, 왜 이렇게 표정이 좋아?
응.
말을 많이 해. 막 그런 얘기했어. 그 좀 가까이 다가가서 얘기하시던데.
아, 진짜 달라. 십일 옥순님 정말 투명한 사람이야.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야 되고 자기는 결혼식도 필요 없고 자기는 뭐 이래야 되고 저래야 되고 그래서 막상 대화할 땐 깨거든요? 근데 또 뒤돌아보면 생각나요. 아, 애누리도 되고 또 되게 특이한 것 같고 또 바른 생활 사나이야. 술 담배도 안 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뭐 해외여행도 안 가고 그래? 근데 또 얘기하면 깨고 <laughs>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진짜 종잡을 수 없는 매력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약간 뭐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약간 타락한 성자 느낌이 좀 있는 거야.
나 알 것 같아.
약간, 어, 약간 게임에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타락한 성자. 아, 아, 타락한 성자.
약간 나쁜 사람은 아닌데 약간 타락한 성자. 그러니까 애매한 거지. 야, 이게 적극적으로 확 좋아하기도 뭐하고, 어, 그렇다고 해서 놓치기 좀 아깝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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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너무, 너무.
예.
밖에서 기다리지 않을까?
그래, 밖에 나가자 일단.
음. 오, 오, 걔네도 어떻게 할지. 어머.
어, 지금 메로나 나온다 지금.
어머, 메로나 저거는.
아,
어머, 그러니까 저런 거를 핑크 부르면 진짜.
아, 진짜.
그러니까 저런 거를 세트 세트로 좋아하더라고요.
어. 아, 그러니까 약간 민트 초코 좋아하나 보지.
어, 어.
민트남이야.
아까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빨간색.
빨간색.
어머, 메로나 저거는.
여기 핑크 부르면 진짜 여자 핑크.
아, 진짜. 또 다른 시간.
아니 그 메로나 딸기 맛도 있잖아. 남, 남미에 가면.
그래.
아니 유치원생 같잖아.
어? 메론 핑크?
메로나다.
어. 둘이 뭐야 커플.
수박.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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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아니 근데 그게 굉장히 튀는 컬러 좋아하시네요.
아 저요? 음. 그래요?
네.
나 솔직히 나 내복 입은 줄 알았어.
아 이거?
추워가지고 내복 준비 온 줄 알았어.
다, 다 봤어요. 핑크, 보라, 파스텔 보라, 파스텔 연도 다 봤어요.
네.
그 색,
그리고 과감하게 입고선 되게 창피한 척 하세요.
아, 창피한 척을 한다고?
저기, 저게 컨셉인 것 같은데?
아.
벤치마킹.
그럴 수 있어.
그래서 일 호님 어땠어요?
오 좋았어요.
그게 끝이야?
네.
그게 본인이 할 수 있는 표현의 최선이야?
최선입니까? 최선입니까?
쑥스러워서 그러.
아니,
좀 가르쳐봐. 어휘 좀, 어휘 좀 가르쳐줘봐요 좀.
네, 그럴까요?
어휘 좀 가르쳐.
좋았어요 보다 더 길게 말해보세요.
아, 다 좋았어요, 진짜.
다 좋았어요.
다 좋았어. 다 좋았어. 어?
다 좋았어요.
무려 부사를 하나 붙였어 지금.
그러니까 일 대일일 때는 말도 많아지지만 저럴 땐 또 쫙 약간 선을 긋잖아요. 맞아. 잘하는 거야 남자 일 호가.
그러면
우리 그거 해보자. 손병호 게임.
여기 아예 배달이요.
손병호 게임 알아요?
아, 알아요.
우리 그거 해보자.
벌칙 노래하고 노래하고 그래.
벌칙은 내일 커피 사는 걸로.
응.
커피.
그래? 아, 삼 호 남자 삼 호 남자 이 호 대화에 못 끼어. 아, 나 이게 저분들 특히 왜냐면 나는 약간 난 언더독이야.
아, 언더독.
언더독을 좋아해.
나도 언더독.
나도 언더독 출신이잖아. 나 밑바닥에서 진짜 개처럼 일했거든요.
아, 저도 밑바닥.
그러면서 올라왔다고. 내가 언더독이야. 언더독 출신인데 저런 사람 눈에 보이는 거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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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칠 수가 없어.
대화에 좀 껴야 되는데.
하필 사이드에 앉아가지고.
그 자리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다.
그럼 메로나부터 할까?
다 접는?
오케이, 메로나부터.
여자 접어.
여자
접어. 아, 진짜 치사해.
어?
남자 이를 왜 접어?
여자 아니야?
기집애였어?
남자 접어.
어.
똑같이 갚아줬나?
뽀글이 머리 접어.
아, 저 관심의 표현이거든요.
음. <laughs> 잘했다 언니.
머리가 사십 센티미터 접어.
머리가
머리카락 사십 센티미터.
길이가? 아.
내가 왜 접어?
왜 나를 매겨?
사십 센티미터 안 돼?
왜 나를 매겨?
네.
살짝 안 될 것 같아.
어. 왜 나를 매겨?
뭐야 나요? 응. 키 백칠십이야 저거.
아 진짜.
삼십 대 접게.
Oh my.
만? 만이요?
만. 그냥 한국 나이.
음. 세 명, 이성 세 명이랑 데이트한 사람 접어.
제가 선택권을 드릴게요. 메로나 접어.
나 아직 건재해.
지금 구옥순하고 남자 일 호 남았는데.
아직 아직 할 수 있어요.
안 돼.
누가 하나 보낸다 이제.
핑크 바지 저거.
와.
보내버려.
알았어, 내가 내일 커피
아이 아이 아이보리야?
뭐 다 접었어 벌써?
다 생명
어, 나 다 접었어.
잘아 먹을게.
네가 나를 먹였잖아.
잘아 먹을게. 아니 이렇게 딱 이렇게 짚길래.
근데 꼭 이런 사람이 있어요.
꼭 이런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얘가 그런 좀 눈치가 빠았어.
눈치가 빠았어.
아, 디스한다. 오.
그러니까 얘가 그런 좀 눈치가 빠았어.
누구 먹이고 싶었어?
아니 네가 나를 먹이고 싶었으니까 지금
아니 뭐 누군가를 매, 특정할 수 있는 것 같길래 했지.
아니? 아, 진짜 동족 상관이다.
둘이 들어가 싸우고 나와.
누가 누구랑 싸워요? 제가 져요.
싸움. 싸움 딱 접어.
제가 져요.
싸움 딱.
잠깐 다시 할까? 다시 다시. 음. 여기서 나는 아무도 마음에 드는 이성이 없다 하는 사람들 접어. 하는 사람들 접어.
질문 좋았어. 안 접지 아무도.
하는 사람들 접어. 하는 사람들 접어.
지금 세 개 접으신 거예요? 지금 세 개 접으신 거예요?
저런 게 너무 웃겨.
세 명을 접었다. 세 명을 접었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이렇게 접어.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냥.
마음에.
나는 아무도 마음에 안 든다. 이성 접어.
음... 아씨.
헐, 아무도 없네.
어.
자, 어쨌건 다 마음속에 누군가는 지금 품고 있습니다.
전혀 다르거든요.
뭐야?
완전히 다르거든요.
우리 뭐 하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또 갑자기?
저렇게 세팅하셨는데. 자, 가십시다.
왜요? 우리 뭐 한대?
뭐 이래요?
자.
뭔가 꾸미시는 것 같다.
열 시 사십 분인데.
게임인가?
팔가방 가지 말자.
사계 데이트권.
밤에 또 뭐 해야죠.
맞아요.
네. 왜냐면 지금 솔직히 그래요.
응.
지금 데이트권이 강제로라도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있습니다.
챙겨야죠.
있어야 돼요.
예.
아, 꼭 나가셨으면 좋겠다.
사계 데이트권.
게임인가?
아. 사실 이게 경력직의 장점이자 단점인 게 뭐냐면 그냥 아직 하루가 더 남았으니까 슈퍼데이트를 촌장님이 뿌릴 거를 알고 있었어요. 왠지 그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그 슈퍼데이트에 따라서 좀 판도가 흔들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무조건 남자 일 호한테 쓸 생각이에요 지금. 그지? 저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특히나 우리 남자 이 호, 삼 호한테는 너무나도 절실합니다.
아.
꼭.
응원합니다 진짜.
무조건 따야
따내자.
저기에 나는 솔로를 응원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시민분들이신가?
어? 손 흔들어서 보세요.
맞네.
흔들어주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우리 나는 솔로 팬분들이 우연히 왔다가 이제 여기서 지금 솔로민박을 찍는 걸 아시고 이분들이 즉석에서 협조를 해주셨대요.
대박이다, 나는 솔로. 나솔사계.
그래서 제작진들이 현장에서 뭐 게임을 만든 것 같아요.
와.
많이 오셨어요.
손 흔들어서 보세요.
만세. 흔들어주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과연 몇 명일까요?
아.
과연 몇 명일까요?
저 숫자를 맞추는 거야.
좋다.
Oh my.
여기서만 봐야 돼요? 어.
저 달빛 아래에 서 있는 우리 나는 솔로 팬분들은 현장에서 뵙는 우리 나는 솔로 팬분들 몇 분? 몇 명 같아요 지금?
스무 명.
스무 명? 저는 열여덟 명.
음.
시간을 충분히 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한번 해주세요.
어, 충분히 드린다고?
아니 이게 시간이 더 있다고 해결될 문제인가?
자, 지금 남자 삼 호. 와, 눈빛 보세요. 남자 삼 호. 야, 남자 이 호 지금 눈빛 봐.
남자 이 호 오랜만에.
생기지?
응. 선명해져
뒤에 누구 숨겨놨나?
전.
아. 아.
찍어야 되는 거지?
응, 찍어 찍어.
아, 삼 호분 꼭 맞추셨으면 좋겠다.
마감하겠습니다. 아. 자, 남자 이렇게 들어주세요.
스물하나?
하.
저거랑 비슷할 거야, 아마.
고치면 안 돼요, 지금?
네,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났어요?
종이 울렸어요.
십일옥순님 너무
못 살아.
정직한 선택을 하세요.
알겠습니다. 떨어질 것 같아.
열일곱?
안 돼, 안 돼요.
열여덟.
스물둘.
와.
열셋.
천천히 앞으로 와주십시오.
헐.
일단 스무 명은
아, 열여덟인데?
스물둘 아니면 스물셋이야.
스물하나?
야, 열아홉이야, 열아홉.
아, 진짜요?
열아홉이야.
열아홉 맞아?
스물, 스물, 스물.
사, 오, 육.
스물.
아, 저기 아기를 업고 있어.
아기가 있다니까.
아기가 있대?
그래.
그럼 스무 명일 수도 있겠다.
어머, 어머, 어머. 등 뒤에.
일, 이, 삼, 사, 오, 육.
아니, 애기 안 보였어.
어, 애기, 어, 아.
조그만 애기.
한번, 한번 쉬겠습니다.
어?
스물하나.
아, 스물, 스물한 분. 스물한 분 누구예요?
예술적 감각으로.
역시.
아이고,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남자 이 호. 아, 데이트권 드디어 땄어, 땄어.
아, 나, 난 진짜 이호님은 땄으면
아, 그 칠기 옥순님한테 어, 잘 써. 어.
아쉽다.
남자 이 호.
네.
사계 데이트권 드리겠습니다.
아.
어, 눈 좋으시네.
분들한테 가서 고맙다고 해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오, 악수, 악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어, 이런 텐션이 있어.
어, 그러니까.
와.
와. 어쨌든 저는 남자 이 호분이 따서 너무너무 좋아요.
아, 괜찮습니다. 이제 남자 삼 호 하나 더 따야 돼. 아, 어쩔 수 없이 응원하게 돼요.
응.
잘 됐어.
그냥 일단 <laughs> 사람 수 이렇게 세고서 왠지 뒤에 숨어 있거나 뭐 엎여 있거나 이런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약간 센 숫자에서 임의로 한 두 명 정도 이렇게 올렸거든요. 운이 좀 좋았다고 생각해요.